게으름뱅이야, 나 좀 도와줘.
싫어, 나 지금 바쁘단 말이야.
엄마가 너무 힘들어서 그래. 잠깐만 도와줘.
아 참, 엄마 내가 뭐 좀 하려고 하면. 도대체 왜 그래? 아, 짜증나.
심한 놈, 어쩌면 이거 내다 팔아야 돈 운동화 새로 사줄 텐데. 엄마 말을 듣지 않던 게으름뱅이가 엄마 말을 듣지 않아 소가 됐어요. 바보 같은 게으름뱅이 엄마 맘도 몰라주고 남의 말만 잘 듣다가 소가 됐어요.
엄마는 알지도 못하면서 맨날 나만 못살게 굴어. 어디 나 혼자 뒹굴뒹굴 놀면서 살 순 없나? 몰라, 잠이나 자야지.
이거 해라 저거 해라 아이고 귀찮아. 내가 너를 뒹굴뒹굴 놀게 해줄게. 네 말만 들어 네 맘대로 살게 해줄게. 네 말만 들어 네 맘대로 놀게 해줄게. 뒹굴뒹굴 놀고 싶다고?
누구세요?
이 길을 지나가다가 이 말을 들었단다.
아, 네. 저는 뒹굴뒹굴 놀면서 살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요.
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는데 들어볼래?
네, 뭔데요?
자, 이 소차를 써보거라. 그럼 네 맘대로 뒹굴뒹굴하며 살 수 있단다.
정말요?
그럼 어서 써보거라.
뭐, 제가 정말 소가 됐네요.
자, 직접 보거라. 넌 이제 사람이 아니라 소가 됐으니 마음껏 놀고 먹으며 살 수 있단다.
와, 대박! 그, 근데 하, 할아버지, 저 다시 사람으로 돌아갈 일은 없겠죠?
뭐, 뭐? 아, 너무나 안 돼. 너의 잘못을 그럼 반성하는 그런 착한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돼.
네, 감사합니다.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죠. 내 맘대로 뜻대로 이제는 살 수 있어요. 누구에게 방해받지 않아요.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죠. 내 맘대로 뜻대로 이제는 살 수 있어요. 누구에게 방해받지 않아요.
바보 같은 놈, 너는 너 비싼 것을 팔아버려야지.
네, 네, 네? 뭐, 뭐라고요?
이 내려 빨리 가라.
뭐, 밀지 말라고요.
자, 여기 와서 하늘 마시다. 어, 그지? 자, 같이 가자.
뭐, 싫은데요.
어, 싫어. 어서 같이 가라. 안 가면 오늘 저녁은 없다.
뭐, 네. 엄마, 너무 힘들다. 다시 사람으로 돌아가고 싶다. 다시 사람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엄마에게 정말 착한 아들이 될 수 있는데.
도토리 나무에서 왕도토리가 장독대를 두드려 깨지는데요. 해가 쨍쨍 해가 쨍쨍 뚜껑 열었더니 제멋대로 떨어져 들어가네요. 된장 간장 고추장 고추장 간장.
다 덤버덩 들어가요. 양도 코에 박힌 대장 덕덜하네요. 뭐야, 꿈이었구나. 다행이다. 아, 맞다, 엄마! 어머니! 어머니!
누구 집 자식인지 어머니 어머니 착하기도 하네.
어머니! 어머니!
이게 누구야? 우리 아들인데?
어머니, 제가 돌아왔어요.
어머니는 뭐고 돌아온 건 또 뭐야? 너 언제 집 나갔니?
아, 아니에요. 어머니, 저 이제 어머니 말씀도 엄청 잘 듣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집안일도 잘 도울 거예요.
우리 아들이 정말 착한 아들이 됐구나.
어머니, 제가 도울게요.
그래, 고맙다.
아니, 제가 정말 게으름뱅이 맞아요? 어머머, 이제는 완전히 달라졌네요. 아, 부럽네요. 그러니까요, 더 부럽네요.
우리 애는 언제 저를 챙겨줄까?
우리 애는
공부랑 안 친해.
우리 애는 맨날 짜증이야. 우리 애는 안 싫어. 우리 애는 스마트폰이랑 너무 친해.
여러분, 제가 도와드릴까요?
자, 같이 야, 아이고, 엄마. 엄마 말을 듣지 않던 게으름뱅이가 엄마에게 조용한 효자됐어요. 어른 보면 인사하고 엄마에게도 도와주고 동생에게도 도와주고 효자됐어요. 엄마, 아빠, 사랑해요.